안녕하세요, 즐생맨입니다. 자, 오늘 이제 각종, 오늘이 아니네, 어제네, 뭐 각종 커뮤니티 사이에 커뮤니, 각종 커뮤니 로스트아크 커뮤니티에서 블래스터 사기다 라고 막 욕먹었다고 합니다. 그거를 이제 저한테 막 계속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 봐달라고. 어? 근데 사실 봐서 내가 뭘 할 수 있지? <laughs> 근데 봅니다. 왜냐? 영상 날먹각이 보였어요. 영상 날먹 개꿀. 아싸, 오늘도 대충 커뮤니티 봐서 영상 날먹 해버렸다고? 개꿀? 이라고 할 뻔. 근데 그거에 일일이 반응, 아, 난 근데 모르겠네. 원래 커뮤니티에서 자연스러운 거 아닌가? 막 어떤 직업 약하다 강하다 막 논란 생기는 거? 근데 가슴이 웅장해진다 진짜. 나 이런 기분 삼 년 만에 처음이야. 드디어 드디어 우리도 블래스터 사기라고 글이 막 인벤 삼십 초 글에 막 로스트아크 갤러리 개념 글에 막 올라가네. 드디어 드디어 우리도 드디어 진짜 가슴이 웅장하다. 정말 가슴이 웅장해진다. 드디어 인정받아버린 건가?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감회가 감회가 너무 새로워. 정말 눈물 나. 근데 블래스터 막 이제 와서 너프하라는 놈들 뭐냐? 이제 패치한 지 삼 일인데? 씨발 삼 년 만에 정상에 올라갔는데 삼 일 만에 너프하라고? 이 나쁜 놈들, 너희가 인간이야? 적어도 삼 주는 즐기게 해줘야지, 이 못된 놈들. 니들이 그러고도 사람이야! <laughs> 농담입니다. 아니 근데 야, 삼 일 만에 너프하라는 건 좀 너무하잖아. 우리도 좀 즐기면 안 되는 부분? 즐기고 싶은데. 블렌 절대 너프 안 먹는다. 이거? 패치 이후엔 원래 하나씩 뒤표 뜨면서 조리돌림하는 게 국룰이라고? 이번에 첫 번째가 블레인 거라고? 아! 첫 번째 조리돌림의 대상자가 블래스터? 드디어 우리도 그 영광을? 아니 난 근데 감회가 진짜 새롭네. 진짜로. 우리가 드디어 이렇게 강하다고 논란이 되네. 진짜 일 티어라고. 와. 아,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어, 긴기러기님 항상 제가 짤방을 잘 쓰고 있죠. 정말 이분이 포인트만 잘 그려요. 존나 개웃기게. 존경스럽습니다. 근데 진짜 이거 근데 너무 과몰입하지 마세요. 그냥 재미로만 봐. 재미로만 봐요, 커뮤니티는. 왜냐면 여기서 이제 진지한 사람도 있겠지만 내가 보기엔 재밌는, 재미로만 그냥 시간 때우기로만 하는 사람이 많아서 아무리 생각해도 커뮤니티는 그냥 진지하면 손해인디? 아까 그 말 있었잖아. 뭐 맨날 이제 누가 좋고 누가 나쁘냐 바뀌는데 이번에 첫 타겟이 블래스터라고, 블래스터일 뿐이라고. 조리돌, 조리돌림에. 봐봐라. 벌써 뭐야 이거 하루도 안 지나서 조리돌림의 대상이 바뀌었는데? 스카우터로? <laughs> 왜 심지어 왜 또 아르데타인이 다른 데로 옮기삼? <laughs> 왜 또 아르데타인 다음에 아르데타인이야. 이발 아르데타인한테 왜 그래? 너무하네. 아 근데 이거는 뭐 지금까지 이제 농담식으로 얘기했는데 진짜 커뮤니티는 그냥 재미, 재미로만 보는 게 맞지 않나요? 음. 뭐 아니면 말고. 근데 나는 그 생각은 해. 이게 어차피 그 커뮤니티에서 님이 진짜 존나 어, 논리정연하게 완벽한 의견을 말해도 설득 절대 안 돼요. 이미 상대방의 마음속에서는 상대방의 마음속이 뭐 어떤지 모르겠는데 상대방의 의도 자체가 대부분은 이제 그냥 시간 때우기로 이제 막 헛소리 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진지하게 논리정연하게 막 맞받아친다? 그러면 그 자체로 손해 아닐까? 상대방은 어차피 이제 심심해서 시간 낭비하려고 들어온 거야. 근데 이제 그거를 같이 시간 낭비를 해준다. 그러니까 너무 그러지 말고 그냥 재미로만 봐. 여기 근데 보니까 그냥 진지하게 욕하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그냥 재미로 즐기는 사람들도 있네 보니까. 음. 너무 그리고 막 커뮤니티 사이트 뭐 더럽고 안 더럽고 이런 거 따지는 것도 사실 의미가 있나 그런 게? 그냥 뭐 사람들 모여있으면 더러울 수도 있고 그런 거죠 뭐. 그렇게 치면은 유튜브나 뭐 방송도 그렇게 깨끗하진 않지. 그냥 뭐 이런저런 사람이 있는 거죠. 의견이 뭐 다 다른 거고. 근데 솔직히 나는 가슴이 웅장해지네. 드디어 우리도 욕을 먹어보는구만. 사기라고. 이게 이유가 중요해. 드디어 사기라고 욕을 먹어보는구만. 아, 이것이 정상의 공기인가. 이 서늘한 감각 삼 년 만에 처음이구만. <laughs> 아이 좋아. 아니 근데 이 녀석들 블래스터가 이런 얘기 듣는다고 기죽을 것 같아? 어? 관심 받아. 그렇지. 관심 받아서 솔직히 기모띠. 어?
우린 이런 관심 솔직히 한번 받아보고 싶었다고? 지금까지 에휴, 그냥 블래스터 한다 하면은 에휴 에휴 말도 안 해. 한숨만 쉬어. 에휴. 어쨌든 이런 관심 뭐 괜찮네요. 근데 나는 뭐 커뮤니티 사이트 싫어하진 않아. 좋은 사람들도 많아요. 진짜 좋은 사람들도 많아. 내가 옛날에 이제 큰 도움을 한번 받은 적 있어. 일반인 시절에. 그냥 이제 로스트아크 인벤에 그 내가 뭐야 전설 단죄 심판 이제 옛날에 처음 나왔을 때 개 비쌌어요. 그 가지고 있는 사람도 없었고 이제 돈 주고 사려고 해도 만골 넘고 그랬는데 내가 그 영지 열 시간 돌아다니다가 못 찾았어. 그 단죄는 찾았는데 심판을 못 찾았어. 그래서 그냥 마지막 이제 그냥 진짜 기대도 안 하고 인벤에 혹시 막 루페온 서버 전설 심판 있으신 분 사겠다고 했거든? 근데 어느 분이 파는 게, 파는 게 아니라 공짜로 그냥 막 가져가라고 막 나한테 쪽지까지 해주면서 인벤 아니 그 로스트아크 귓속말도 막 해주고 자기 막 나왔다고 빨리 사라고. 난 그런 추억이 있어. 그래서 음 갑자기 그분을 생각하니 가슴이 찡해지네. 아직 따뜻하지 않을까요? <laughs> 아님? 말고. 근데 여러분 너무 진지하게 보지 마세요, 이런 거를. 왜냐면 진지한 순간 손해예요. 음. 진짜 블래스터 이분 이 사람들한텐, 그러니까 어, 안 그런 사람들도 있겠는데 좀 이렇게 논란을 막 계속 만드는 사람들한텐 그 블래스터가 사기인지 안 사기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심심하니까 만드는 거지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진짜 <clears throat> 대단해. 왜냐면 그렇게 <clears throat> 논란을 막 만들면 유튜버나 뭐 방송하는 사람은 논란 만들면 뭐 노이즈 마케팅해서 돈이라도 되지, 뭐 커뮤니티에서 논란 만드는 거는 이제 돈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안 받고 이 정도의 노력을, 물이 없는 곳에서 이 정도의 수준을, 이거 진짜 대단한 거죠. 이거는 오히려 리스펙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어? 돈 누가 돈 주는 것도 아닌데 논란을 이렇게 막 몰고 다닌다. 어. 일부러 막 다른 사람들 싸움 부추겨서 논란 만든다. 이거 진짜 쉽지 않거든. 네. 진짜 물이 없는데 이 정도 수준을 딱 맞다. 음. 그리고 나 무슨 말 하려는데 까먹었네. 그리고 내가 근데 말했잖아. 이거 블래스터 버프 받을 때 수요일날 우리 조만간 인벤 삼십 초 글에 막 세다고 올라올 것 같다고. 근데 진짜 바로 올라왔어. 나 진짜 이게 삼 년의 짬인가? 나 진짜 짬, 짬 되게 많이 찼을지도?
어쨌든 너무 이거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보기엔 사이좋게 지내 지 않아도 괜찮긴 한데 솔직히 나 영상 날먹해서 개꿀이긴 한디 음 어렵네 이게. 근데 솔직히 기분은 좀 좋네요. 드디어 우리도 사기 논란이. 기모띠!